안녕하세요, 노형완 변리사입니다. 스타트업 대표님이나 자영업자분들 혹은 자신만의 브랜드나 상표를 특허청에 냈는데 거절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거절된 내 상표를 절대 사용하면 안 되는 걸까요? 사용해도 되는 경우와 아닌 경우를 오늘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상표 등록이 거절되었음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경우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도 카레집을 운영하시는데 Curry from India 같은 상표를 사용하려는 대표님들이 계셨어요. 변리사가 봤을 때 이 상표들은 거절될 게 명백한데도 등록 없이 그냥 사용하셔도 된다는 의견을 드렸습니다. 먼저 왜 거절될 만한 상표들이냐면 인디아로부터 온 커리라는 상표명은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김치 같은 건데요. 한국김치는 그냥 당연한 말이잖아요. 이걸 상표 등록해주지는 않는 거죠. 한국김치는 상표 이전에 한국산 김치라고 지칭되는 보편적인 단어잖아요. 이 단어를 특정 브랜드의 상표라고 식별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따라서 식별력 부족이라는 거절 이유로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동그라미나 세모 같은 단순한 로고를 등록해주지 않거나 원조 맛집, 의정부 부대찌개 같은 것도 이제 같은 이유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경우에 등록 거절임에도 그냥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상표 자체에 거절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어느 누구도 등록받을 수 없고 따라서 사용을 금지시킬 제3자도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다만 나중에 다른 사람이 똑같은 상표를 따라하더라도 상표권에 의한 침해금지 청구를 할 수 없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또 유니크하지 않다는 주변에 좀 핀잔은 들을 수 있겠죠. 이 경우에는 나중에라도 상표를 확보할 수 있도록 일단 식별력 있는 로고를 결합해서라도 일단 등록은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맛있는 우유라는 그 저희가 많이 먹는 우유 있잖아요. 그것도 원래 처음에 출원했을 때는 거절이 됐었어요. 남양우유에서 전략을 세운 게 맛있는 우유 GT에다가 그 남양 그 상표를 붙여가지고 남양 맛있는 우유 GT 이렇게 출원을 해서 일단 등록을 받아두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대표적인 식별력이 없지만 일단 로고라도 결합을 해서 등록을 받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표 등록이 거절됐을 때 사용되면 안 되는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식별력 부족으로 거절된 상황이랑 다르게 선등록 상표와 동일 유사라는 이유로 거절된 경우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이미 등록받은 상표와 동일 또는 유사해서 나중에 출원된 상표는 중복 출원으로 등록받을 수 없다는 거절 이유입니다. 이미 있는 삼성이나 다이소 같은 상표를 출원한 경우가 여기에 속하겠죠. 이처럼 선등록 상표와 동일 또는 유사를 이유로 거절된 경우가 문제인데 이때는 당장은 아니더라도 잠재적으로 침해금지 청구나 손해배상을 주장할 제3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상표 사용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때는 가급적이면 상호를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물론 심사 단계에서 유사 판단이 내려졌더라도 곧장 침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심사 단계랑 침해 단계랑 유사 판단의 법리가 조금 다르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위험성은 있기 때문에 최소한 변리사의 전문적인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표 비유사 주장, 불사용 취소 심판을 통한 선등록 상표 취소 같은 대응 방안도 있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상표 거절이 상표 사용 금지를 의미하지는 않는다. 어떤 거절 이유가 나왔는지로 계속 사용 여부를 가늠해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선등록 상표 존재를 이유로 거절됐더라도 나름의 대응 전략이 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왜 골목마다 원조, 맛집이 있는지 아시겠죠? 누구도 독점할 수 없는 상표들이기 때문에 모두가 나눠 쓰고 있던 거였죠. 또 이미 사용 중인 상표가 거절된 경우에는 사용하는 상호를 바꾸는 게 보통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등록이 거절됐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노형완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